안녕하세요. 잼잼TV의 잼이 오늘은 뭐 해볼 거냐?
잠이에요.
바로바로 포스트잇 얼굴에 붙여놓고 빨리 떼는 사람에게 소원 들어주기입니다. 와! 그럼 일단 먼저 준비된 6개를 얼굴에 먼저 붙여볼게요. 자, 자미씨도 붙여주세요. 얼굴에만 붙여주세요. 얼굴 근육으로 할 수 있고 입으로 볼 수도 있어요. 이게 잘 떼지니까 꽉 붙여야 돼요. 꽉. 이게 꽉 붙여야 잘 돼요. 자, 자미씨도 내가 붙여줄게요. 눈썹에. <laughs> 자, 코에 하나. 자, 이제 입으로 불어주세요. 시작!
아, 뭐야, 나. 뭐야?
침을 뱉지 마. 잠시 침을 뱉지 말아주세요. 나 아직 하나 남았지? 하나 남았어.
어.
네, 남았어. 네, 이제 다 뗐어요. 자미씨도 입으로 최대한 빨리 떼주세요. 양옆으로 후 하는 거 하나 없지? 제가 전 다 했어요. 자미씨, 됐죠? 네, 그럼 제가 소원을 생각할 건데요. 다음 영상에서 소원 얘기할 거니까요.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. 그럼 전 이만 물러갈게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봐요. 안녕!
안녕.